Ain't no rest for the weary. Ain't no breath in my lungs that ever came to me easy before any song was sung. Ain't no rest for the broken with the pieces scattered round. They'll spend their whole lives.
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Gotta keep on moving up, moving on. I'm like a river going so fast, so strong. Gotta keep on moving up, moving out. Idle hands off the devil's playground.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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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코스모스가 저보다 더 큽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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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in't no time like the present. Ain't no past sneaking in to make me cry and lament about the scars that are on my skin. Gotta keep on moving on.
노을 좋은 저녁입니다.
I'm like a river going so fast, so strong. Gotta keep on moving up, moving out. Idle hands off the devil's playground. Gotta keep on moving up, moving on. I'm like a river going so fast, so strong. Gotta keep on moving.
매미소리 한가로운 청운재로 초대합니다.
Playground, yeah.
저수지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네, 붕어들이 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어, 떡밥을 지금 깼습니다. 이제 낚시에 달아서 어, 저수지에서 본격적으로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죠? <laughs> 떡밥입니다. <laughs> 네.
오, 잡았습니다. 오, 뭐냐? 오, 붕어네, 붕어. 오, 붕어. 붕어 잡았습니다. 붕어입니다, 붕어. 방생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또 떨어졌네.
세월은 입질도 안합니다.
아따, 또 잡았습니다. 참붕어를 좀 잡아야 되는데 어, 자꾸 피라미들이 물어요. 이번에는 네, 참붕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져보겠습니다. 차! 네, 또 잡았습니다. 오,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오, 붕어입니다. 네. 아, 이쁘다. 붕어 이쁘죠? 자, 붕어. 자, 인사, 인사. 네. 네, 잡았습니다.
산 그림자가 길어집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태풍이 오려나 봅니다. 꽃편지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땅콩이 고소하게 속삭입니다. 키 큰 코스모스가 위험합니다. 바람이 점점 거세집니다.
코스모스를 지켜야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그 태풍이 온다고 그래서 어, 코스모스가 너무 웃자라서 어, 바람이 조금만 세게 불면 다 넘어져요. 그래서 지주대를 지금 세워주고 있습니다. 네.
주변이 다 코스모스입니다. 노끈으로 묶어줍니다. 대문 앞에도 코스모스입니다.
어, 별 어, 탈 없이 어, 여름 태풍을 좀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다 묶어놨습니다. 튼튼한 것 같아요. 예.
노을이 하늘에 집을 지었습니다.
뜨겁던 하루를 보내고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청운재 앞마당에서 보는 노을입니다. 아, 저렇게 아름다울까요, 노을이? 예. 이미 해는 어, 산 너머 바다 건너 어, 갔는데 어, 그 빛이 지금 온통 네, 구름을 어, 적시고 있습니다. 그냥 노을만 바라보고 있어도 참 좋은 것 같아요.
풀벌레 소리에 잠 못 드는 밤입니다.
그대 오늘 행복하겠지요?
네, 오늘 청운재에서 어, 저녁 노을을 바라보았는데요. 어쩜 그렇게 어, 처연한 어, 색깔이 나오는지 한참을 넋을 잃고 어, 바라보았습니다. 어, 오늘은 어, 하늘이라는 한글 추상의 글씨를 써봤습니다. 네, 이쪽에 작은 글씨로 오늘은 행복이라고 어, 써놨습니다. 네, 어렸을 때는 어, 밤하늘을 보면서 밤하늘에 무수히 떠있는 별을 보면서 어, 그렇게 자랐는데 어른이 되면서부터 하늘을 올려다볼 시간이 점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하늘 한번 제대로 올려다볼 어, 시간이 없을 정도로 우리는 그렇게 바쁜 걸까요? 어, 그 하늘에는 유년에 내가 품었던 나의 꿈도 있고 그 하늘엔 나를 오롯이 품어주는 넓은 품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하루를 마감할 수 있는 어, 그런 삶, 어, 참 행복한 어, 삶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하늘을 본 오늘은 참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하늘을 자주 올려다보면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은 하늘이라는 한글 추상이었습니다. 아, 아직도 오늘 하늘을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한번 올려다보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하늘이었습니다.
고운 하늘입니다.
그대의 하늘입니다.